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또 검은사막 모바일 각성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드리고자 이렇게 얘기를, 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은 십이월 오일날에 각성이 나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십이월 오일날에 왜 나오는지 일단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첫 번째 일단, 어, 티저는 그때 봤었죠. 근데 두 번째 티저가 나왔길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들어 있는 자, 무엇도 지배할 수 없을 것이니 너 이제 눈 뜨라.
위치 보이죠? 여기 위치 각성.
십이월 오일 모든 것이 각성된다.
자, 그리고 바로 아래 두 번째 티저가 나왔는데요.
잠들어 있는 자, 무엇도 파괴할 수 없을 것이니 너 이제 눈 뜨라.
자, 여기에는 자이언트가 보입니다. 이렇게 탄투를 입은 자이언트가 보이죠?
십이월
일단 위치랑 자이언트는 이제 바로바로 나올 것 같고, 확정적으로 일단 발키리도 아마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발키리도 좀 있으면 세 번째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일단 십이월 오일날에 나온다고 했던 이유가 이, 어, 이 이유에 대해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아시, 아시겠지만 십이월 육일날에 블소 레볼루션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레볼루션에서 이제 새로 시작하는 유저들의 급감을 막기 위해서 일단 각성으로 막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한번 블소 레볼루션 영상 잠깐 대충 보겠습니다. 작은 화면으로 볼게요. 넷마블이죠? 오백 대 오백이 가능하다고 해, 뭐 가능하다고 하면서 일단
천하가 두 세력으로 나뉘어진 혼란의 시대.
어, 사전에 얘기를 했는데 이게 과연 가능할지가 좀 의문이긴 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전쟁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
일 분 이십이 초짜리네요.
평등이라는 명목하에 타인을 짓밟는 자들. 소중한 일을 지키기 위해 칼을 뽑아드는 자들.
일단 뭐 트레일러 영상은 이거고 인게임 한번 또 플레이하면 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공식 영상이 일단 있으면 좋겠는데, 어, 이거 한번 보면 되겠죠? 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기본적인 뭐 영상은 다들 이제 보셨겠, 보셨을 테고, 어, 일단 아마 블소를 이제 견제하고자 십이월 오일날에 유저의 그 이탈을 막기 위해서 일단 각성이랑 카드를 내놓은 것 같은데, 현재 일단 검은사막 모바일의 현실은 자사, 그리고 뭐 뻔한 필드쟁, 어, 보상, 아, 뭐 보상을 떠나서 일단 무의미한 필드쟁이라고 일단 가정을 할게요. 예, 자기 만족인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일단 몇 달 동안 계속돼 있던 이제 무의미한 일단 쟁, 구도, 서버 간의 구도쟁, 그리고 뭐 공성에 대한 메리트는 저번에 어, 패치로 일단 버프가 되긴 했는데 뭐 그 공성에 대한 메리트가 좀 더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 저번에 저희가 일단 뭐 공성을 한번 다르게 한번 해보자 수성을 할 때 그냥 수비만 했는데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수성을 했는데 결국 일단 어, 무너졌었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해서 그나마 좀 재밌게 했었던 걸로 이제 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진짜 게임은 다들 아시다시피 게임성은 깔 게 없어요. 예. 게임성 자체는 깔 게 없습니다. 뭐 그래픽이면 그래픽, 일단 최적화면 최적화, 뭐 렉이 있었는데 뭐 그것도 이번에 좀 고쳐진 것 같고요. 근데 현재 일단 그런 좋은 그래픽으로 어, 좋은 그래픽으로 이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일단 각성을 나오고 나서, 각성이 나오고 나서도 문제인 게 어차피 각성 나오고 나서 좀 처음에 우아우아 했다가 뭐 쟁도 해보고 뭐 거점 각성 해보고 그것도 이제 한 몇 일이면은 또 똑같거든요. 지금이랑 다르게 일단 그냥 모션만 바뀌었다는 정도? 냉정하게. 어, 일단 사막이란 그 신규 지역에서 얼마나 많은 무수한 컨텐츠들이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피씨 같은 경우도 진짜 메디아까지는 검은 사막, 검은 사막 소리 듣다가 이제 사막이 나오면서 역주행을 해가지고 다시 또 인기를 얻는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근데 그건 피씨고 모바일은 한번 무너지면 회생이 일단 불가능한 이제 수준이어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게임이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예, 한번 무너지면 우르르 무너지기 때문에 일단 지금 그게 아마 벼랑끝까지 몰리지 않았나, 검은사막 모바일이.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제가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많은 재미를 잃어서 일단 뭐 영상을 찍을 때도 예전과 같은 활기가 없어서 그렇게 활기가 없어 보인다, 뭐 힘내라는 댓글도 진짜 많은 분들이 해주셔서 정말 고-, 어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많은 재미를 잃었기 때문에 일단 제 자이언트 캐릭도 이제 백만 원에 어 어제, 어제부로 이제 팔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 제가 뭐 일단은 이렇게 자이언트 캐릭을 파니까 이제 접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캐릭을 일단 바꾼 겁니다. 예, 다크나이트 캐릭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돌리고 있고, 현재 돌리고 있고, 음, 앞으로 아마 이제 컨텐츠나 이런 거 있으면 닥나 캐릭으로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일단 근데 십이월 오일 전까지는 영상으로 이렇게 계속 안내해드리면서 생방송은 이제 로스트아크 위주로 하면서 각성이 나오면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또 예전과 같은 재미를 찾을 수 있을지는 한번 해봐야 되니까, 음, 그리고 뭐 이렇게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예, 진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또 트레일러 영상이 뜨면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